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했다시피, 말씀드리다시피 <laughs> 아무튼 어 저거 뭐야 음 요거 요거 M 칸칸 옷걸이장 이거를 만들려고 영상을 다시 켰답니다. 원래 도색하고 하면 괜찮다고 하는데 도색 안 하고 해도 이쁠 것 같아요. 응. 아니면 다 만들고 나서 도색하든가? 응. 근데 뭐 도색하는 용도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어, 나중에 뭐 사게 되면 사고 뭐 없어도 되게 분위기 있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쁘다 그러네요. 아무튼 준비물은 목공용풀이랑 목공용풀, 목공용풀이랑 요거랑 그리고 이쑤시개, 이쑤시개로 칠해서 바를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목공용풀을 짜서 쓸 거기 때문에 약간 좀 닦는 용도? 음, 그냥 필요 없는 종이 같은 거 하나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만들고 나서 걸어둘 옷걸이도 구매했습니다. 이거는 오비츠용 애들한테 쓸 거고요. 한번 안에 있는 내용물을 볼까요? 만드는 방법도 같이 있겠죠? 있을 거야. <laughs> 슉. 아, 정말 가구가 너무 사고 싶은데 가구는 너무 비싸고 그래서 거기 딱 좋은 게 있어서 만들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오, 이렇게 있네. 이렇게 있네요. 어, 어, 그냥 이렇게만 있네요. 뭐 대충 요거 보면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어. 대충 요거 보면서 만들면 될 것 같다. 음, 괜찮을 것 같다. 어, 여기 구멍이 안 뚫려있네? 그럼 잘 뚫어지겠지? 아우, 잘 뚫어져. 와, 대박! 보이세요? 쪼꼬미한 블럭이에요. <laughs> 귀여워. 음, 이거 여기다 놓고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뭐 어떻게든 되겠지. 그러니까 영상은 아마 빨리 감기로 진행이 될 것 같다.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한번 만들어보죠. 야! <laughs> 제가 이거를 여기다가 꽂으려고 하니까 홈이 없어요. 근데 이 부분은 홈이 살짝 그건데 안쪽에다가 어, 옷걸이를 걸어두는 구멍이 있단 말이죠? 그래서 드는 생각이 어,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선 이 부분을 제거하는 수밖에 없다. 이 두 개 다. 한쪽을 홈을 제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음. 뭐 제거하면 되지 뭐. 잘라서 제거하던 갈아서 제거를 하던 제거해버리면 되는 거잖아요? 그래서 칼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여러분들 다 자르고 나서 든 생각인데 내가 잘못 낀 게 아닐까? <laughs> 이게 어, 홈이 여기가 그거잖아요. 약간 홈이 있어요. 든 생각이 설마 이거 중에서 한쪽이 어, 두 개가 한쪽이 어! 짧은 쪽이 있대. 내가 잘못 꽂은 것 같아. 근데 괜찮아. 어떻게든 완성시키면 되니까. <laughs> 어떻게든 완성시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. 아니겠습니까? 뭐 조금 덜 튼튼하긴 하겠는데 뭐 붙이면 되겠지 뭐. 크, 겁나 쿨하다. 어, 이걸 이렇게 꽂고요. 여기를 이렇게 꽂고 꽂고 여기다가 본드로 해서 고정을 어떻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? 어떻게든 될 거예요. 아하하하하하. 나의 실수였다는 거. 하하하하하. 아, 슬프다. 다 자르고 났던 거라서 어쩔 수 없지 뭐. 뭐 어떻게든 되겠죠. 자, 그러면 마저 만들도록 하죠.
이러고 말린다. <laughs> 어떡해. 이렇게 실수를 하다니. 다음부터는, 다음부터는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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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읽겠다. <laughs> 꼭 이것을 읽도록 하겠다. 아. 에이, 어떻게든 되겠지. <laughs> 에이, 아무튼 잘 붙이긴 했는데 말리고 있어요. 다 말리고 나면 요 위에 부분 작업하도록 할게요. 다 말렸고요. 어떻게든 붙은 것 같아요. 음. 이제 요 위에만 이렇게 잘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꽂, 꽂은 다음에 어, 요, 요 판자, 요 판자를 요 위에다가 꽂은 다음에 이렇게 꽂은 다음에 이 넓은 요 판자로 갖고 여기를 딱 덮는 거예요. 이것만 하면 완성이야. 실수는 했지만 <laughs> 실수는 했지만 완성이야. 응. <laughs> 어, 카메라를 조금 높여드릴게요. 아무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. 아, 걱정했던 것보다 음, 재질이 완전 나무가 아닌 것 같아요. 나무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이게 홈을 딱 뗐어도 이렇게 잘 떨어지지 않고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의 실수로 내가 <laughs> 제품을 의심하다니. <laughs> 어, 다음부터는 요 안내 종이를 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무튼 정말 만족해. 너무 이뻐. 너무너무너무 이뻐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거는 미니어처 도와, 돌하우스 전문 쇼핑몰에서 어, 그 저는 현장 가서 구매했는데 인터넷 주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네요. 거기 보면 더 다양한 가구들이 많으니까 아마 구매하셔서 만들면 다 만들어져 있는 것보다 훨씬 가구 싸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으흠.
아무튼 여러분 영상 시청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실수하고 약간 오늘은 내가 될 날이 아닌가 봐. <laughs> 실수를 해서 조금 어려운 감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음, 음, 음. <laughs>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